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입니다. 오늘은 3강의 2번으로 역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Win this battle이 의미하는 것을 이제 고르래요. Win this battle 무슨 말인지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문장 역시 중요하겠죠. Irrational act, 비합리적 행동이에요. 저 비합리적 행동이 don't just sabotage us요. 사보타지라는 단어는 여러분 이거 이제 여기 별첨이 되어 있긴 하거든요. 고의로 방해하다. 예, 이런 의미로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은 사회과학적으로 고유명사처럼 쓰이는 그런 단어긴 합니다. 이 사전적 의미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적이 사용하는 것을 막기 위해 또는 무엇에 대한 항의의 표시로, 사실 이게 되게 중요해요. 항의의 표시. 이게 약간 보이콧 같은 거. 예. 그래서 고의로 파괴하는 것 이런 의미가 있다는 거. 예, 사회과학적 용어로도 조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근데 어쨌든 그래서 사보타주 하자 이런 말도 우리가 신문 같은 데서 볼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굉장히 그냥 방해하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서 얘는 동의어를 좀 hinder 정도, 예, 그다음에 interfere with, 그다음에 interrupt 이 정도까지만 좀 정리해 둘게요. Hinder, interfere with, interrupt 방해하다 정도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는 내용으로 가볼게요. 여기서 지난번에 제가 행간을 읽으라고 했는데 don't just가 좀 중요해요. Don't just 이거는 not only but also 같은 그런 구문이에요. 왜냐하면 뒤에가 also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not only but also가 한 번에 써 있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렇게 두세 번에 걸쳐서 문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뭐가 중요하다 그랬죠? Not only A but also B가 나오면 B 부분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사실상 이 문장은요, 이 부분은 요 부분이 더 중요한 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이걸 눈치챌 수 있어야 돼요. Not, don't just를 가지고 아, 여기 also가 있는 것까지 확인을 해서 그래서 아, 이 not only but also처럼 해석을 해줘야 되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 그런 게 되게 중요한 거죠. 자, 한번 해석을 해보면 비이성적 행동이요. Irrational이니까 비이성적 행동들은 우리를 방해하는 것만은 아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게 아닌 거죠. 그들은 우리를 영웅으로도 만들고 사랑꾼으로도 만들고 그 다음에 generous helpers, 뭐죠? 이거 되게 상냥한 도움을 주는 사람으로도 만들기도 한다. 그 뒷부분이 중요하다가 되는 거죠. 비이성적 행동이 우리를 이렇게 만들 수도 있다. 근데 아직까지 확실하게 모르겠죠. 왜 비이성적인 행동이 이렇게 만드는지를. 그죠? 예, 그러니까 좀 더 읽어보긴 해야 되는 거죠.
자, the qualities, 자질 이런 뜻이죠. 여기에 이제 that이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That we admire most in others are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다른 사람들한테 가장 존경하는 admire, 감탄하는 자질들은 뭐냐 하면 their emotional ones다. 여기서 ones가 받은 것은 바로 이 quality를 받은 것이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들한테 가장 많이 존경하고 있는 자질은 그들의 정서적 자질이다. Not their intellectual ones요. 그들의 지적인 자질이 아니라 이거죠. 그럼 봐봐요. 여기에 아, 여기 비성적 놔두고 일단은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한테 존경하는 것은 지적 똑똑해서 그 사람을 존경하다기보다는 그 사람의 정서적인 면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람을 존경한다는 뜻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여기서는 정서적인 면을 강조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한 문장 더 가볼게요. 왜 더 가보냐? 보통 제가 두 문장 정도 읽고 넘어가잖아요. 근데 왜 더 가보냐 하면 그냥 무턱대고 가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 rarely가 나와 있죠. 이 도치 구문이거든요, 지금. rarely라는 부정어를 앞으로 빼서 주어 동사를 도치시켰어요, 지금. 근데 왜 이게 문법적으로 중요한 문장이라서가 아니라 왜 도치를 시켰을까? 이걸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도치는 강조를 위해서 쓰는 거예요. 그러면 이 문장도 마찬가지로 뭔가를 강조하고 있다. 그러니까 중요한 문장이라는 것을 눈치챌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봐봐요. Rarely는 거의 뭐뭐하지 않는 이란 뜻이죠. Thus intellect, intellect는 뭐 지성 이런 뜻이죠. 지성이 혼자서는 alone, 혼자서는죠. 지성 혼자서는 inspire romantic act or heroic deeds. 로맨틱한 행동들과 영웅적인 행동들을 야기하지 못한다. 영감을 줄 수는 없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혼자서 할 수 없다고 했으니까 뭐가 필요하다? 이 intellect와 함께 emotion이 필요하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중에서 더 중요한 건 뭐가 중요하다? Emotion이 중요하다. 됐죠? 예, 그 다음에 아마 예시가 나와. 그 예시가 나왔죠. 그렇죠? 영화, TV 미니시리즈. 예시. 넘어가 볼게요. 네, 넘어가 보죠. 마지막에 이제 이 부분에 win the battle이 나왔으니까. 보면 they, 여기서부터 읽어볼게요. 그들은 pressured him, pressure A to B가 되면 A가 B 하도록 압박을 가하다 이런 뜻이죠. 그가 to ship the body to Texas by train. 기차로 이 body, 여기서 body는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말하는 거예요. 시체를 기차로 운반하라고 그렇게 압박을 가했지만 봐봐요. No rational argument would ever win this battle.
아, 근데 이거는 사실 여기만 보고 풀긴 좀 어렵긴 하겠네요. 일단 한번 읽어볼게요. No로 시작했으니까 어떤 뭐뭐도 뭐뭐하지 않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어떤 이성적인 주장도 would ever win this battle. 이 배틀을 이길 수 없었을 것이다. If it had, 만약에 이겼다면, 여기 뒤에 won이 생략돼 있어요. If it had won, 가정법 과거 완료예요. 만약에 이성적인 행동이 주장이 이겼다면 이 영화는 이 매력을 잃어버렸을 것이다. 아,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저는 답을 알아서 풀 수 있는데 여기까지 문제 풀 수 없어요. 네, 여기까지만 본 다음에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읽어봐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알겠죠? 좀 더 읽어볼게요. 어쩔 수 없이 이 미니 시리즈에 대한 이 Lonesome Dove라는 이 미니 시리즈 읽어봐야 되겠어요. 자, 이것은 커다란 히트였다. 1980년대에. To Rugged Texas Rangers. 텍사스 레인저는 기마 경관이란 뜻이죠. 이 rugged란 단어는 여러분 그냥 약간 다부지게 생긴, 몸이 좀 튼튼한 이런 뜻이 됩니다. 아무튼 뭐 중요한 단어는 아니라서 넘어가고, 두 명의 경관이 shared a life together. 인생을 같이 공유했대요. 같이 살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뭔가 진짜 살았다는 것보다는 뭐 우정을 쌓았다는 얘기가 되겠죠. That actually led them from Texas to Montana. 그들을 여기서는 이제 that이 관계대명사라서 그들의 삶을 공유했는데 그 삶이 실제로 그들을요 이끌어줬대요. 텍사스부터 몬타나까지. 근데 몬타나가 어디냐면 여기 where는 이제 몬타나를 설명해 주는 거죠. 거기가 어디냐 하면 they made their fortune from a cattle drive요. 이 make fortune이란 표현 꼭 알아두세요. make fortune, 이거는 엄청나게 큰 돈을 벌다라는 뜻입니다. 이 fortune이란 단어가 행운, 운 이런 뜻도 있지만 재산이란 뜻도 있습니다. 재산을 축적하다, 돈을 벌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소를 몰아서 돈을 벌었대요. 어쨌든 내용을 좀 볼게요. 그러다가 한 명의 파트너가 이제 사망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이 약속했어요. 뭐라고? 개인적으로 이 body를요, 이 사체를 텍사스로 갖다 주겠다고. 개인적으로 갖다 주겠다고. 이 말이 중요한 거. 내가 스스로 갖다 주겠다고 이런 뜻인 거죠. 근데 이거는 incredible sacrifice다. 아주 놀라울 만한 그러한 희생이었다. 자, 다음. From a rational point of view. 자, 이제부터 중요합니다. 이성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이 죽은 사람은 죽었으니까 알지 못할 것이다. 그가 어디에 묻힐지를. 그러니까 이 사람이 텍사스에 갖다 묻던 아니면 그냥 죽은 데다 그냥 묻어버리든 모르는 거죠. 그리고 이 살아있는 파트너 친구들의 생각은 뭐냐 하면 그의 약속이 여기 대신 생략돼 있는 거예요. 이 살아있는 파트너의 친구들은 생각했다. 뭐라고? 그의 약속이 바보 같다라고. 야, 그걸 왜 텍사스에 갖다 줘? 그냥 여기다 묻어버리면 되지.
오케이? 그래서 걔네들이 아까 우리 얘기했죠. 걔네들이 어떻게 압박을 가했냐면 이 사체를 기차로 가라. 왜 기차로 그냥 실어서 배송시켜라, 쉽게 말하면. 예, 그렇게 했다는 거죠. 근데 다음 문장 이제는 이해할 수 있어요. 여기서 봐봐요. 이 죽은 사람의 파트너가 이 시체를 직접 자기가 텍사스로 갖고 가는 것과 그 다음에 기차 같은 걸로 이렇게 실어서 가는 것, 어떤 게 더 이성적 판단이죠? 당연히 후자죠. 그죠? 이미 죽은 사람의 사체가 뭐 이렇게 중요하다고, 중요할 수도 있겠지만 이게 좀 말을 좀 조심하게 되네. 이게 사람 죽은 거니까. 근데 어쨌든 그냥 산 사람 입장에서는, 그죠? 그걸 뭐 어디다가 내가 묻던지 간에 모를 텐데 당연히 후자가 더 이성적인 판단이죠. 예, 근데 어떤 이성적인 주장도 이 전쟁을 이길 수 없었을 것이다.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이 파트너가 어떻게 했다는 거죠? 실제로 자기가 갖다 줬다는 거죠. 기차 같은 걸로 이렇게 하지 않고. 그죠? 이길 수 없었을 것이다. 그리고 만약에 이겼더라면, 그러니까 이 이성적인 주장대로 이 사람이 압박을 한 대로 했더라면, 그거죠. 했더라면 이 영화는 그 매력을 잃었을 것이다. 이런 뜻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이 사람이, 그러면 이 영화가 실제로 인기가 얻게 됐었던 이유는 뭐죠? 이 주인공의 정서적인 자질 때문에 그런 거죠. 만약에 똑똑한 것만 봤으면 당연히 죽었으니까 그냥 좀 더 편한 방법으로 시체를 이송할 수가 있었겠죠. 그쵸? 근데 이 사람이 약속을 한 걸 지키는 정서적인 면 때문에 이 영화가 성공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됐어요? 그래서 여기랑 어울린다. 여기랑 이제 약간 연관이 되는 그런 영화의 예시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이제 이해 가죠? 네, 답 한번 보죠. 자, 1번부터 보면 build bias in the survivor. 이거는 편견이니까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이거 ethically, 이건 윤리적으로라는 뜻이죠. 근데 윤리적으로 행동하도록 설득하는 거. 에이, 그 얘기 아니죠. Illustrate how this conflict worked. 자, 이 갈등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아, 이건 말이 안 되고요. 아, 근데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냐면 win this battle. 이 전쟁이에요, 전쟁. 전쟁은 뭐냐 하면 정답은 이제 4번인 거죠. Change the surviving partner's mind. 이 살아있는 파트너의 생각을 바꾸는 거. 아, 여기서 어떤 이성적인 주장도 성공할 수가 없었다. 이길 수가 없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오케이? 예. 그 다음에 stamp the subjective value. 이 subjective라는 단어는 주관적인이라는 뜻이죠. 여러분, 이 단어도 꼭 알아두셔야 돼요. 예, 주관적인. 이거는 object와 반대말이죠. 아, 같은 말이 아니라 반대말이죠. 이게 객관적인 object가, subject가 주관적인 거죠. 그 stamp는 도장을 꽝 찍는 거니까 주관적인 가치를 그들의 경험에다가 꽝 찍어버리는 거, 심어주는 거, 뭐 이런 뜻이 된다는 거죠. 어쨌든 정답은 4번이죠. 여러분들 이 부분 해석을 잘 해보셔야 돼요. 이거 뭔가 내신에서도 바꿔서 나올 수 있고 수능에서도 조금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알겠죠? 예, 이거 정리하시고요. 자, 단어 좀 볼게요. 단어 quality 자질 몰랐으면 써놓으시고요. admire 존중하다 예, 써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eventually 이거 무슨 뜻이죠? eventually 결국, 결과적으로 이런 뜻이었고요. 그 다음에 make fortune 이거는 큰 재산을 만들다 뭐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incredible sacrifice, incredible은 믿을 수 없이 놀랄 만큼 대단한 이런 뜻이고 sacrifice는 희생이란 뜻이죠. 그리고 rational, irrational. rational은 이성적인, irrational 여기는 비이성적인 이런 뜻이죠. 예, 그리고 정리 다 같이 해놓으세요. Rational 대신에 reasonable 이거는 이성적인, 그죠? 그 다음에 unreasonable 요거는 비이성적인, 이렇게 정리를 또 해놓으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거 pressure도 마찬가지로 압박이라는 명사인데 이렇게 동사로 쓰일 수 있다는 것도 공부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압박을 하다, 예, 이런 뜻. 그리고 charm, 이 charm이라는 단어는 매력이라는 뜻이죠. charming 하면 매력적인 이런 뜻이니까. 오케이. 그 정도까지 단어 정리해 두시고 예, 이 문제에 대한 해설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케이. 자, 그리고 key sentence로 가볼게요. 여기서도 공부할 게 좀 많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아까 많이 했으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넘어가고, 자, 2번이 좀 중요해요. 2번은 아까도 했지만 여기에 그러니까 분석만 잘하고 해석만 잘하면 돼요. 여기에 that이 있고 얘가 주어, 그 다음 요렇게 끊기고 여기가 동사, 이렇게 꾸며주는 거. 오케이? 자, 그리고 이 ones가 가리키는 것은 qualities라는 거. 여기 ones도 마찬가지고요. 아시겠죠? 그러면 해석을 해보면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가장 많이 존중하는 자질은 그들의 정서적 자질이다. 지적인 자질이 아니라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알겠죠? 자, 그 다음 3번은요. 이거 외워야 돼요. 일단은 일단 암기하시고, 근데 암기하기 전에 도치구문 바꾸는 걸 연습하시면 돼요. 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이거의 원래 문장은요. 예, 원래 문장을 써볼게요. 원래 문장 뭐냐면 intellect rarely alone, intellect alone rarely inspires acts or heroic deeds. 아, 이 deed란 단어 이거 행동이란 뜻이죠. 아, 이것도 정리해놔야 되는데 deed. 어쨌든 자, 여기서 이 부분에서요. 지금 이 rarely를 강조해주기 위해서 도치 부정어가 앞에 나왔어요. 부정어가 앞에 나오면 주어랑 동사가 도치가 돼야 되는데 지금 동사가 inspires라는 일반 동사예요. 부정어 도치일 때 동사가 일반 동사라면 do라는 조동사를 써서 도치를 시켜줍니다. 흡사 우리가 일반 동사의 의문문을 만드는 것과 똑같은 어순인 거죠. 오케이? 근데 예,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주어가 intellect라는 단수이기 때문에 do 대신에 does를 써준 것이고요. 그 다음에 intellect allone이라는 주어가 나와주고 do가 한번 나왔기 때문에 앞에 does가 한번 나왔죠. 나왔다면 뒤에는 무조건 동사 원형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가는 거예요. Heroic deeds. 아시겠죠? 그럼 밑에 거랑 똑같은 문장이 되는 거죠. 오케이? 자, 요거 바꾸는 것까지 확실히 공부하시고요. 그 다음에 4번은 아까 공부했는데 여기 that이랑 여기 where이 중요해요. 오케이? 일단은 where이 더 중요한데 얘는 관계 부사 뒤에가 완벽한 문장이니까 그래서 in which 정도 혹은 뭐 근데 which는 안 된다. 요거는 꼭 알아두시고 뒤에 완벽한 문장 그리고 이 that은 관계 대명사이기 때문에 which로 바꿀 수 있고요. 됐죠? 그 정도만 봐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진짜 중요한데 근데 아까 다 공부하긴 했어요. 이거 if it had 다음에 one이 생략돼 있다. 자, 이거 꼭 알아두셔야 돼요. 만약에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면 어떤 이성적인 주장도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었을 것이다. 만약에 그랬다면 뭐 했다면 그러니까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게 뭐냐 하면 rational argument, no가 아니라 그냥 rational argument. 만약에 어떤 이성적인 판단이 주장이 이 전쟁을 이겼었더라면 이 영화는 매력이 떨어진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사람이 직접적으로 시체를 운반하려고 하는 게 비이성적인 거였잖아요. 그렇죠? 근데 비이성적인 게 이겼기 때문에 영화가 재미있었던 거지 이성적인 게 이겼으면 재미없었을 것이다. 이런 얘기죠. 여기는 외워 넣으셔야 돼요. would have pp 가정법 과거 완료가 들어갔다는 거 확실하게 알아두셔야 돼요. 알겠죠? 요 부분도 특히 여기는 그냥 가정법 과거고 뒤에는 가정법 과거 완료라는 거 이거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내용까지 같이요. 알겠죠? 예, 그래서 여기는 제가 볼 때는 2번 문장도 중요하고 3번 문장도 중요하고 5번 문장도 중요합니다. 다 중요하긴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 세 개라고 볼 수 있겠어요. 됐죠? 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만화를 좀 보죠. 예, 만화 보면은 아, 이거 아니죠. 이거죠. 자, 동료는 수특이 만화로? <laughs> 아무튼 예. 동료는 이미 죽었잖아. 자기가 어디에 묻힌지도 모를 거야. 그냥 기차로 가자고 했으니까 야, 나는 약속했어, 직접 가기로. 해서 결과적으로 이 부분에서 주인공의 비합리적인 행동이 정서적 매력을 이끌어내고 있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인기가 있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오케이, 영화로 예, 영화가 아니라 만화로 한 번 더 이해해 보시고 돌아와서 자, 주제 한번 볼게요. Emotional qualities, 정서적인 자질이 더 강력하다. 사람들을 움직이는데, 움직인다는 것은 그러니까 약간 감동을 주고 뭐 이런 걸 얘기해, 설득하고 막 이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이 지적인 것들보다. 예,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네, 여기까지 3강의 2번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